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요 팰리세이드 작업을 할 건데, 어떤 작업을 하냐면 저희가 뭐 자주 하는 작업이죠. 브레이크 튜닝 할 건데, 제품은 이제 네오테크사의 제품이 들어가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는데 무슨 문제로 인해서 이제 제품을 이제 네오테크 제품으로 바꿉니다. 이 제품은 이제 타사 제품입니다. 그래서 뭐 어떤 제품인지는 굳이 말씀드릴 필요는 없고, 앞에 꽂혀 있는 제품이, 그래서 이제 지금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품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냐 하면, 이렇게 프론트 디스크, 리어 디스크 이렇게 네 짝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 브라켓, 그리고 앞쪽 캘리퍼 6P입니다. 네오테크 에보라는 제품이죠. 이번에 뭐 몇 달 되긴 했는데 새로 나온 제품입니다. 그리고 rear 4P bracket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작업 한번 해볼게요. 아, 딱 시기 좋아놨네. 이거 볼트 시기 좋아놔서 타이어 가게에서 잠깐 복수대로 수동으로 풀었다가 이제 임팩으로 풉니다. 이만큼 세게 조을 필요가 없어요. 토크 얼마 되지도 않아요. 근데 막 이빠이 센 막 좋아한다니까. 이렇게 기존에 있던 캘리퍼를 탈거를 할 겁니다. 지금 달려있는 제품도 여기 6P죠. 이걸 탈거를 하고, 리어는 이렇게 확장이 되어 있는데 디스크 사이즈 확장이 되어 있는 걸 이제 4P로 바꾸는 김에 그렇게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리어 브레이크는 이렇게 순정 캘리퍼가 조립이 될 수 있는 순정 캘리퍼 브라켓, 그리고 여기는 rear 4P가 체결될 수 있는 4P bracket, 이렇게 양쪽 두 개로 이렇게 조립이 되어졌어요. 자, 앞쪽도 분해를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염화칼슘이 묻어가 또 안 빠지네. 볼트들이 전부 막 염화칼슘 때문에 고착이 다 돼버렸네. 자, 이렇게 이제 네오테크 EVO 6P로 교환이 됐습니다. 볼트는 이제 전부 토크렌치를 사용해서 정확한 규정 토크로 조여줬고요. 이제 브레이크 액 교환 에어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오테크 6P 에보 제품이 요 팰리세이드 차량에 장착이 되었어요. 리어는 이제 4P, 이렇게 4P가 들어가고, 앞쪽은 순정 캘리퍼 그대로죠. 이건 이제 EPB 전자파킹 때문에 이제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6P 작업이 마쳤습니다. 지금 이게 캘리퍼 색상이 다크 그레이라서 잘 안 보입니다. 휠도 이렇게 다 막혀 있어 가지고 이렇게 앞에는 6P의 380 디스크 사이즈가 380mm, 뒤쪽도 마찬가지 4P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휠이 막 튀고 다크 그레이라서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4P로 리어는 작업이 되었고요. 이제 브레이크를 바꾸는 이유는, 가장 큰 이유는 안전 때문이겠죠. 이제 제동력을 이제 강하게 보강을 하려고 제동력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거리를 줄이기 위해서 많이 하시는데, 이제 보시면 제품 선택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 네오테크 제품 제가 뭐 광고비 받고 하는 건 아니지만 많이 하는 제품이에요. 손님들도 많이 찾으시고, 그래서 안전에 많이 도움이 되시니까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모르시는 분들은 이걸 왜 하죠? 순정도 잘 쓰는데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근데 순정이랑 완전 비교 불가죠. 한번 해보시면 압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